그래픽카드는 역시 RTX! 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하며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높은 프레임, 선명한 그래픽, 멋있는 스킨? 높은 프레임으로 끊김없는 부드러운 동작은 적을 더 빠르게 발견할 수 있어 빠른 대응이 가능하므로 배틀그라운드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이죠. 선명한 그래픽으로 눈의 만족감을 채워주고 적을 더 빠르게 발견할 수 있다면 아주 좋죠. 멋있는 스킨은 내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여 더 뽐낼 수 있죠. 여러분은 어떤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멋있는 스킨.
구독 화살법.
만약 프레임과 그래픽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설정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프레임이 높으면 부드러운 애니메이션으로 매끄러운 동작이 가능하고 ghosting 방해 효과가 최소화되어 캐릭터 움직임에 잔상이 적어집니다. 높은 프레임으로 시스템 지연을 최소화하여 더 빠른 반응이 가능합니다. 그래픽과 프레임은 시소 같은 존재였습니다. 좋은 그래픽은 프레임을 포기해야 하고 높은 프레임은 그래픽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배틀그라운드의 프레임과 그래픽 모두 잡을 수 있는 최적화 설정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NVIDIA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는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높은 DPI 조정. 배틀그라운드 설치 폴더에 접속합니다. TSL 게임 파일을 우클릭 후 속성을 들어간 뒤 호환성 높은 DPI 설정 변경, 높은 DPI 조정 재정의를 선택해줍니다. 이 설정은 프레임을 위한 설정은 아닙니다. 화면의 선명도를 조금이나마 높여주는 설정입니다. 두 번째, 이미지 선명화. NVIDIA 제어판에 접속한 뒤 3D 설정 관리 탭을 들어갑니다. 프로그램 설정에서 배틀그라운드 파일을 지정합니다. 스팀 배틀그라운드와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테스트 서버는 별개로 나뉘어 있습니다. 꼭 파일 경로를 확인하여 설정할 배틀그라운드 서버를 체크해주세요. 과거 3D 설정 관리를 진행했다면 복구를 눌러 세팅을 초기화해주세요. 이미지 선명화 설정을 켜기를 누르고 설정값을 정합니다. 저는 선명화를 0.5, 흐린 노이즈 무시 0.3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너무 높은 값을 주면 이질감이 들 수 있으니 적당한 값을 입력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3D 설정 관리는 바로 이어서 진행됩니다. 기본값으로 초기화했기 때문에 저와 비슷한 설정입니다. 저지연 모드입니다. 저사양 PC는 끄기, 고사양 PC는 켜기를 선택해주세요. 울트라는 가급적 피해주세요. 안전하지 않습니다. 저는 ZOTAC GAMING GeForce RTX 2070 SUPER AMP를 사용하고 있으므로 고사양 PC 옵션인 켜기로 설정하겠습니다.
전원관리 모드입니다. 해당 설정은 저사양 PC와 고사양 PC로 나눠 선택할 것은 아닙니다. 전기세를 아껴야 한다. 최적 전원. 그래픽카드를 마라톤급으로 계속 달리게 할 거다. 최고 성능 선호. 프로그램 설정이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를 켰을 때만 적용되는 설정입니다. 개인적으로 최고 성능 선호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텍스처 필터링 품질입니다. 해당 설정을 변경한다고 해서 크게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저사양 PC는 품질, 고사양 PC는 고성능을 선택합니다. 이후 설정은 대부분 배틀그라운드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설정을 통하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 크기를 100 이하로 설정해주세요. 120까지 높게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NVIDIA 제어판에서 이미지 선명화 작업을 했기 때문에 높은 렌더링 수치는 필요 없습니다. 그 외 옵션은 국민 옵션을 따라가셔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anti-aliasing, post processing, 텍스처를 울트라로 설정하고 나머지는 모두 매우 낮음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선명함은 활성화로 설정해줍니다. 수직 동기 설정 관련입니다. 모니터의 해상도 FHD, QHD, 최대 주사율 60Hz, 144Hz, 240Hz 너무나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하며 최대 주사율을 넘치게 프레임이 잘 나온다. 수직 동기 켜기를 설정합니다. 사양이 낮아 최대 주사율을 따라가지 못한다. 수직 동기 끄기를 설정합니다. 저사양 PC는 국민 옵션에서 울트라를 중간으로 내려서 타협한다면 프레임 확보가 되겠죠? 이 정도 설정이면 그래픽을 다운하더라도 이미지 선명화로 좋은 화질로 볼 수 있고 최적화 설정으로 프레임도 기본 세팅보다 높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PC 사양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입니다. 자체 overclock을 통해 boost clock을 높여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대형 조열팬과 gunmetal backplate로 시원한 cooling과 all black 감성 자극, 가격과 성능, 감성까지 아기돼지 삼형제를 잡을 수 있는 ZOTAC GAMING GeForce RTX 2070 SUPER AMP를 추천해드립니다. AS 3년이 보증되고 14일 이내 제품 등록 시 추가로 2년 더 AS를 제공합니다. ZOTAC GAMING GeForce RTX 2070 SUPER AMP 그래픽카드로 높은 프레임을 유지하여 배틀그라운드 치킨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보세요. 이미지 선명화로 렌더링 스케일을 대체해주고 3D 설정 관리와 배틀그라운드 설정으로 프레임을 높여주는 환경 설정이었습니다. 저는 언제나 유용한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배틀그라운드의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루바!